이번에는 방금 전에 이제 이낙연 씨, 이준석 씨에 대해서 여쭤봤었는데 이 두 분의 궁합이 좀 맞는지 잘 맞는 케이스인가요?
네. 네. 응, 응, 응.
같이 막 공동체를 이뤄서 갈 수 있는 아예 없어요 그런 게?
아니요. 응. 왜냐하면 <laughs> 어쨌든 이낙연 씨도 2인자, 3인자 역할을 하고 살았잖아, 평생을. 그쵸?
네.
제가 알기론 그래요. 그렇잖아? 근데 이준석 씨도 아까 좀 전에 얘기했듯이 2인자, 3인자의 역할을 하고 살아야 된다고 그렇게 말씀드렸잖아. 이 나온 대로 얘기지. 아롱이 다롱이 끼리끼리 모여봐야 뭐가 되겠습니까?
도찐개찐?
도찐개찐. 그리고 뭐냐면 또 굉장히 겉으로는 서로 융화할 것 같이 그러지만 자기 주장들이 너무 세. 그렇기 때문에 만약에 뭐 대외적으로 스스로 우리 합당할 거다 그래놓고 마지막 되면 아마 빠그라질 거야.
아, 합칠 수가 없다?
그리고 만약에 합치더라도 중간에 이렇게 빠그라지든가. 왜냐하면 아닌 듯해도 너무 자기 주장들이 세고 외골수 성향이 둘 다 너무 강하단 말이야. 그렇기 때문에 하나는 바다를 보고 있고 하나는 산을 보고 있는데 어떻게 만날 수가 있겠어요. 그러니까는 이거는 조금 말이 안 되는 합당이라고 해야 돼. 합당을 한다고 한 거야? <laughs> 뭐야?
아니, 합당을 한다고 하지는 않았는데 저 합친다라는 소문이 조금 있어서.
어. 아, 소문이.
네, 뭐 합친다고 뉴스 기사로는 뭐 두 분이서 만난다 뭐 이런 이야기 있는데 우리가 궁금한 건 합치냐 안 합치냐 이것도 중요하지만 두 분 궁합이 좀 어떤지.
아, 어. 내잖아. 산과 바다. 서로 안 맞아. 겉으로 보여지기에는 뭔가 비슷한 성향을 갖고 있는 듯해도 깊은 내막에는 서로 반대적인 성향이 너무 강하거든요. 그래서 합당을 하기는 정말 했더라도 무리수가 굉장히 많아서 합당을 하더라도 그 안에서 내부 분란이나 뭐 이런 부분이 굉장히 많이 일어나서 시끄러운 소리가 굉장히 많이 날 거예요. 왜냐하면 아까도 뭐 이낙연 씨나 뭐 이준석 씨 얘기했지만 서로 굉장히 지금 조심해야 되는 시기다 말씀을 드렸잖아. 그런 둘 다 조심해야 되는 사람들이 만나서 하게 되면 어떻게? 더 시끄럽고 입설구설해. 막 너무 시끌시끌 머리가 지금 그 두 사람 생각할 때 머리가 너무 아프거든. 그래서 합당을 못 할 것 같아요, 저는. 이거는 하고 나면 진짜 배가 산으로 갈 것 같아.
합당은 안 된다.
서로 자기 주장 때문에.